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죠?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저도 오늘 오전에 여기 북악산 둘레길을 갔다 왔습니다. 저 와룡공원에서 이쪽 저 자하문 쪽으로 갔다 왔는데, 야, 산이 너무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 좋은 산에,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그 산에 제가 이 나이 70이 넘어서 거기 가게 되어서 한편으로는 기쁘기도 했지만 정말로 부끄럽기도 했습니다. 국토를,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국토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국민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제가 아마 이 가까이 있는 이 아름다운 서울 근교의 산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해서 제가 국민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해가지고 아직도 나의 뜻, 우리의 뜻, 국민의 뜻을 이루지 못한 것인가 아닌가 하는 깊은 반성을 제가 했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문재인 정권의 오만과 독선은 하늘을 찌를 듯이 높았습니다. 한때 지지율이 80%가 되었던 때가 얼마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자들은 20년 집권, 50년 집권을 소리 높이 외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문재인 정권에 실망한 국민들도 지금부터 한 6개월 전에는 가슴 앓이를 했을 뿐 문재인 정권을 끝장낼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갖기는 대단히 어려웠죠. 어려웠습니다. 바로 그랬기 때문에 이 문재인 대통령은 정말로 파렴치범의 극치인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했습니다. 이렇게 조기에 사퇴시키지 않아도 된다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국민을 우습게 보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조국을 임명했습니다. 그러나 국민 여러분, 마침내 조국이 사퇴했죠? 누가 사퇴시켰습니까? 국민이 사퇴시킨 겁니다. 10월 3일, 10월 9일 집회 때 문재인이가 되지 않은 헛소리를 했지만 마침내 문재인은 조국을 사퇴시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이 승리를 함께 자축합시다. 여러분.
국민을 이기는 정권은 없습니다. 국민을 이기는 정권. 아직도 문재인 정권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조국이 같은 사람을 앞세워가지고 검찰 개혁한다는 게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이게? 더욱이 지금 이 공수처, 이거는 자세한 내용은 생략합니다. 검찰 개혁을 위해서 공수처라는 걸 만들고자 하는데 이것은 문재인 정권이 오래 지속되기 위한 음모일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공수처를 반드시 분쇄해야 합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제가 오늘 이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야 되는 것은 단순히 조국 문제 때문만이 아니라 국정을 파탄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정을 파탄내고. 그래서 이 정권을 끝장내야 되는데 이 정권이 끝장나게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부터 6개월 전만 하더라도 도저히 이 정권을 끝장낼 수 없겠다고 보았지만은 이제 이 정권의 한쪽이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이 무너져 가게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 조국 사건이죠. 조국 사건입니다. 이 조국의 사건은 그 현란한 정말 다종다양한 그 불법과 비리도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또 그런 사람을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하는 것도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일 누가 하는 겁니까? 신이 한 겁니다. 신이. 왜? 이 국정 파탄에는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기 위해서 신이 내린 선물이 바로 조국 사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조국 사건으로 문재인 정권을 끝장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 장기표가 그리고 우리 국민의 소리가 그리고 제가 함께하고 있는 문재인 퇴진 국민대회가 그리고 이곳에서 말씀하신 우리 젊은 분들 있었죠? 아주 똑똑하죠? 똑똑한 것만이 아니라 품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정말로 좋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조국이 문재인 물러나라 이 말만이 아니라 문재인 정권은 앞으로 1년 더 못 갑니다. 1년 더. 아니, 내가 말 실수했습니다. 내년 봄까지도 못 갑니다. 내년 봄까지도.
내가 이제 금년을 못 넘긴다 탈락한 게 그냥 1년이라 말 실수를 했어요. 제가 어젯밤에 좀 하던. 근데 여러분, 이 문재인 정권 끝장나면요, 나 국민을 위한 정치가 이루어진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여러분, 누가 집권하면 좋겠어요? 예? 제가 오늘 거듭 말씀드리는데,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기 위해서는 야권이 통합도 돼야 되겠죠? 그런데 통합 잘 되겠습니까? 어렵습니다. 저 보세요, 저. 또 통합이 된다고 해서 국민의 광범한 지지를 받을 수 있느냐? 그것도 굉장히 의문시 됩니다. 그러면 이 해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진심으로 말씀드리는데 정말로 새로운 정치 세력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통합도 되고 그리고 국민의 광범한 지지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곳 우리 원표공원에 나오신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함께 제대로 된 정치 세력이 나올 수 있도록 정말로 함께 노력하실 것을 제가 간절히 부탁도 드리고 또 호소도 드립니다. 그러면서 제가 드릴 말씀은 감사합니다. 그래서요. 그런데 국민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을 새롭게 하기 위한 우리의 결의를 다지려고 하면 정말 우리가 세울 수 있는 나라는 정말 멋진 나라, 우리는 멋진 나라를 만들 수 있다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확신이. 여러분, 우리요, 전 오늘 북악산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정말 대한민국 멋있는 나라입니다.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정말 그 다음에 이 건물들 보세요. 정말 멋있는 나라죠. 멋있는 나라입니다. 정말 우리가 잘만 하면 국민이 잘 사는 나라가 되는 것은 물론이고 세계적인 모범 국가도 될 수 있습니다. 정말 살기 좋은 나라입니다. 더욱이 지난날 100명이 일해서 생산하던 것을 지금은 10명이 일해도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을 생산할 수 있죠. 자동화가 돼가지고. 며칠 전에 여러분, 감자가 너무 많이 생산되어가지고 수확도 못하고 감자를요 밭에서 썩이게 됐다는 그 뉴스 보셨습니까? 예? 국민 여러분, 지금은 무엇이 부족해서 못 사는 때가 아닙니다. 너무 많은데 그 많은데 따른 제대로 된 대책을 강구하지 못하면 지난날 부족했던 시대보다 더 어려워지는 시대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새로운 국가 운영 방안이 나와야 되겠죠? 이게 나와야 됩니다. 새로운 국가 운영 방안이 나오면 잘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국가 운영 방안을 강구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대량 실업, 소득 양극화, 환경 파괴, 인간성 상실로 말미암아서 사회는 붕괴하고 인생은 파탄하는 대재앙을 맞게 되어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특히 이곳에 오신 우리 원표공원에 오신 우리 국민 여러분, 따라서 우리는 새로운 국가 운영 방안을 강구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기존 정치 세력이 그런 새로운 국가 운영 방안을 갖고 있겠습니까? 못 갖고 있습니다. 아까 나온 우리 김대호 소장 있죠? 이 사람은 서울 공대로 나온데 한국에는 어떠한 경제학자보다도 이 경제를 더 많이 압니다. 이러니 정말로 지식이 출중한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나는 이런 사람들과 함께 새로운 국가 운영 방안을 제시하고 그걸 실현할 수 있는 이런 정치 세력을 만들려고 하는데 국민 여러분, 여기에 동참해 주시겠죠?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곳에 오신 여러분, 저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우리나라만의 현상이 아니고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트럼프 같은 사람이 아무런 정치적 기반이 없이 대통령이 되고, 마크롱 같이 아무런 정치적 경력이 없이 대통령이 되고, 심지어는 우크라이나 같이 코미디안이 코미디 그 출연 한번 했다가 대통령이 됐죠. 젤렌스키. 이거는 뭘 말하느냐? 기존 정치 세력 가지고는 오늘의 새로운 변화의 시대에 부응할 수 없기 때문에 과도기적으로 일어난 현상입니다.
저 장기표는 그리고 우리 함께하고 있는 젊은 동지들은 이러한 새로운 시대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감히 말씀드리고, 다음 집회 때부터는 이 내용에 대해서도 하나씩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따라서 국민 여러분, 뜨겁게 뜨겁게 지지 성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호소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결의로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저 믿을 수 있죠? 저 생긴 거 보세요. 사기꾼같이 안 생겼지 않습니까? 저의 가는 분들이요, 저는 정말로 고맙게 생각하는데 정말 저한테 정말 당신을 믿는다고 굉장히 말을 많이 해서 고맙기도 하지만 그 말씀 하나하나를 들을 때마다 나는 새로운 결의를 다집니다. 내가 이분들의 꿈을 반드시 이루어 드리겠다고 이런 결의로 가지고 하니까 우리요 수가 꼭 많이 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뭐 만들 때 회원으로 당원으로 회비도 내시고 하니 그래야만이 한국 정치의 새로운 희망도 창출할 수 있고, 그리고 야권 통합도 이뤄내고, 그래서 문재인 정권을 끝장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죠? 예, 그렇게 하십니다. 우리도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